음. 이제 녹을 때까지 조금 저어주면 됩니다. 우, 우, 제 친구들이에요. 인사해. 우, 이거 보세요. 음, 음, 기분 너무 좋아졌다. 어? 부대, 부대에 저한테 편지를 써주신 혹시 빠동 여러분 계신가요? 음. 오, 첫 번째 사진이 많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먼저 잡아놓은 부대 내에 뱀이 있거든요. 그래서 뱀수를 담가 올라갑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기다리셨나요? 그냥 이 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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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뭘까요? 일 급 비밀 top secret. 음. 우, 어떤 비밀을 작전을 수행하고 계시나요? 예, 열람을 절대 금함. 우, 절대 금함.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서 선명 개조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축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롱의 막걸리 같아. 군대 꿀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얘들 잘 닦았다 볼 수 있긴 해요. 부대 복귀해서 깨끗하게 씻고 노곤노곤한 상태에서 저녁 먹고 자면 개꿀잠. 음. 바로 제가 지원을 했습니다. 음. 와씨 맛있겠다. 디제이 훈이에요. 반갑습니다. 개쭈 발랐죠? 이것이 또 운전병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바로 드릴게요. 음. 음, 반사판 역할 좀 나나요? 음. 사단장님도 기뻐하시겠죠? 음. 직접 제가 이거 밀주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사람이 무슨 분대장이라고? 음, 떡게나 봐라. 음, 음, 음. 제 내선방토 작전이 먹혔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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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무를 맞추러 왔습니다. 음, 빵결!